안녕하세요, 박서휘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학점 인정 신청, 학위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번에도 저만 믿고 이 영상을 보고 따라하시면 어느새 끝! 먼저 학점 인정 신청에 대해 알아볼게요. 학점 인정 신청은 이수한 과목에 대한 학점을 인정받는 과정으로 자격증 취득 또는 학위를 받기 위해서는 학점 인정을 무조건 신청해야 합니다. 학점 인정 신청 기간에 신청하고 취득 학점이 있을 때마다 신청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학점 인정 신청 시 주의할 점이 있어요. 학점을 어디서 어떤 방법으로 취득했는지에 따라 신청 방법이 조금씩 달라지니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 설명란에 유형별로 타임라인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제 홈페이지에 로그인해 주세요. 로그인을 하신 후 상단 메뉴 중 학점 인정신청 클릭, 다시 화면 하단에 있는 학점 인정신청 메뉴를 클릭, 온라인 신청 안내 내용을 숙지한 후 하단에 체크박스를 체크하고 확인, 다음을 누르면 공인인증서 창이 뜨고 인증서로 본인 확인까지 하시면 온라인 학점 인정 신청 페이지로 이동이 되며 본격적으로 학점 인정 신청하기가 시작됩니다. 첫 번째는 평가 인정 학습과정 신청 방법입니다. 평가 인정 학습과정이란 유비온 원격평생교육원처럼 온라인으로 수업 들은 과목을 신청하는 메뉴입니다. 온라인 학점 인정 신청 페이지에서 왼쪽 메뉴에 학점 인정 신청을 클릭한 후 상단의 평가 인정 학습과정을 클릭합니다. 하단의 숙지 여부를 묻는 체크박스도 체크! 미신청 학습과정 목록에서 이수한 과목을 확인해주세요. 신청하려는 과목의 체크박스를 체크한 후 학점 인정 신청 클릭! 잠깐! 전공 교양 호환 과목은 학습자의 선택에 따라 교양 또는 전공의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으니 희망 학습 구분을 선택한 후 신청해주세요. 두 번째는 자격증 학점 인정 신청 방법입니다. 자격증 학점 인정 신청 방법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장이 고시한 국가자격증을 취득하셨을 경우 해당 메뉴를 통해서 취득하신 자격증을 학점으로 인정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온라인 학점 인정 신청의 학점 인정 신청 메뉴 중 자격을 클릭해주세요. 하단에 체크박스 클릭한 후 다음 버튼, 자격 신청을 클릭하고 자격명의 찾기를 눌러서 신청하려는 자격증과 취득일을 입력한 후 검색합니다. 자격 검색 후 아래쪽에 표시되는 자격명 중 취득한 자격명을 눌러주세요. 자격번호 입력 후 학습 구분역 체크박스 선택하고 학점 인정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주의사항! 자격번호는 자격증에 나와 있는 숫자, 영문 소문자, 대문자, 특수 문자 등을 똑같이 모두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하나라도 틀리게 입력을 하시면 등록이 되지 않아요.
세 번째, 학점 인정 대상학교 학점 인정 신청입니다. 학점 인정 대상학교는 제적 혹은 졸업하신 전문대학의 학점을 인정받기 위한 메뉴인데요. 온라인 학점 인정 신청의 학점 인정 신청 메뉴 중 학점 인정 대상학교를 클릭! 하단에 체크박스 클릭한 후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과목 신청에서 학습 과목명 찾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신청하려는 학습 과목명 검색 후 하단에 조회된 과목명을 클릭. 신청하려는 과목이 없다면 입력을 클릭하여 등록해 주시면 되는데요. 희망 학습 구분, 학점, 이수년도, 이수 학기를 입력하고 대학명을 검색하고 입력해 주세요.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신청 버튼을 누르고 마무리. 똑같은 방법으로 학습자님의 대학교 성적증명서를 보시면서 등록해야 하는 과목에 대한 학점들을 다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희망학습 구분은 학습자님의 대학교 성적증명서에 나와 있는 표시에 맞게 교양, 전필, 전선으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방법은 시간제 등록 과목 학점 인정 신청입니다. 시간제 등록은 사이버대학교에서 시간제로 이수하셨던 과목에 대한 학점 인정 메뉴인데요. 시간제 등록 과목을 클릭하고 하단에 다음을 체크해주세요. 과목 신청에서 학습 과목명 찾기를 클릭, 신청하려는 학습 과목명 검색 후 하단에 조회된 과목명을 클릭, 신청하려는 과목이 없다면 입력을 클릭해서 등록해주세요. 희망학습 구분, 학점, 이수년도, 이수학기를 입력하고 대학명을 검색하고 입력해주세요. 모든 내용을 입력하셨다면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학점 인정 신청을 다 하셨다면 신청 수수료를 결제해야 되는데요. 방법은 왼쪽 메뉴의 결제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 학점 인정 신청 결제 클릭. 사전 동의서에 체크하시고 확인을 누르신 후 원하시는 결제 방법에 맞추어서 학점 인정 수수료를 결제해 주시면 됩니다. 학점 인정 수수료는 등록하시는 한 학점당 1,000원의 수수료가 발생되니 본인이 등록하는 총 학점에 맞는 수수료를 결제하시면 됩니다. 학점 인정 수수료까지 결제하셨다면 제출 서류 확인하기가 남았습니다. 제출 서류는 신청하신 학점 종류에 따라 다른데요. 평가 인정 학습과정과 자격증은 따로 제출하실 증빙 서류가 없는 반면에 학점 인정 대상 학교, 시간제 등록 과목의 경우에는 해당 과목을 이수하셨던 대학교의 성적 증명서를 발급받아서 학점 인정 신청서와 같이 국가평생교육진흥원으로 우편 발송을 하셔야 합니다. 우선 결제 내역 및 신청서 출력이라는 메뉴를 클릭하면 결제했던 학점 인정 수수료 내역이 뜨고 왼쪽에 선택을 클릭, 오른쪽 하단에 신청서 출력을 클릭하고 서류창이 뜨면 인쇄를 클릭, 신청서 출력, 다시 오른쪽 하단에 접수증 출력을 클릭하고 서류창이 뜨면 인쇄를 클릭, 접수증 출력을 하면 됩니다.
서류를 모두 출력했다면 출력한 학점 인정 신청서와 기타 학점 인정 신청 관련 증빙 서류를 서류 봉투에 넣고 주소가 적혀있는 접수증은 서류 봉투 겉면에 붙여서 우체국에 가서 등기 우편으로 발송해주면 학점 인정 신청 끝! 학점 인정 신청을 완료했다면 이제는 학위 신청을 할 차례입니다. 학위 신청은 대학교의 졸업 신청과 비슷한데요. 학위를 수여받고자 한다면 정해진 기간에 반드시 학위 신청을 해야 합니다. 학점을 모두 취득하고 학점 인정을 받았어도 학위 신청 기간에 학위 신청을 하지 않는다면 학위를 취득할 수가 없어요. 학위 신청은 고등학교 졸업자, 대학교 중퇴자, 보육교사 자격증 취득 과정자의 경우에는 반드시 신청을 해야 하며 그 외의 자격증 과정 진행자의 경우에는 본인의 학습 과정을 확인하고 학위를 신청하면 됩니다. 또한 주의하실 점은 학위 신청 전에 모든 과목을 다 이수했는지, 그리고 이수한 모든 과목에 대한 학점 인정 신청을 다 했는지 꼭 확인하시고 학위 신청을 하는 거 잊지 마세요. 드디어 마지막 학위 신청할 단계입니다. 이제 학위 신청 버튼을 누르는데요. 하단의 내용을 숙지한 후 체크해주세요. 하단에 보면 연락처를 입력하는 칸이 있어요. 학위 요건에 문제가 있다면 문자를 받을 수 있도록 전화번호를 정확히 적어주셔야 합니다. 학점을 제대로 신청했는지 확인하고 교육부 장관 학위 신청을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신청하기를 누르고 공인인증서로 본인 확인을 해주시면 학위 신청까지 끝! 오늘은 학점 인정 신청, 학위 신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이제 더 이상 어렵지 않으시죠? 자격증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유비온 원격평생교육원 카카오톡 아이디로 문의 주시거나 고객센터로 연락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